마나 만파윤입니다. 판타지 대모험 알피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지엠 시끄러. 스토리.
악한 놈들 저리 꺼져라! 꺼져! 악한 놈들 저리 꺼져라! 꺼져!
<laughs> 이거 타락한 왕, 로한의 왕. 어 뭐야? 후아유. 악의 군주 카르투스다. 근데 얘 존나 센데요? 왕이 괜히 된, 오. 근데 악한도 만만치 않게 센데? 오, 뭐야, 텔레포트 줬어? 이렇게 해서 카르투스의 세력과 싸우기 위해 하는 거야? 해머, 마법, 활, 칼, 술법. 내가 마법하지. 왜냐면 마법은 필수라 했거든. 지혜의 장군 루카로프, 교만의 장군 카렌, 암살의 장군 발리아, 수, 뜨뜨뜨뜨뜨뜨. 아, 스킬도 있네요. 내 거 아닌데? 내 거 아닌데? 스킬이 안 써지네. 난 아직 스킬이 없나봐. 미션원 로한의 기사 구출하기. 아, 신의 축복이 내 스킬이야? 아, 나 힐러구나, 힐러. 나 힐러네. 아, 오케이, 바리. 마법사인데 힐러 막 힐법사네. 아우, 시끄러. 메테오, 텔포, 공격 스킬 두 개, 힐 스킬 두 개에 텔포기 하나 갑시다. 힐 계속 갈겨야 돼. 근데 힐이 좋은 게 내 옆에서 메딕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아군 유닛한테 자동으로 나가네. 뭐야, 나 stone mana 얼마 안 드네. 개꿀. 가보자, 친구들. 나와, medic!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가자. 회복은 계속 갈겨주고. 저글링 개세고요.
Need medical attention?
저글링 뭐 저리 세냐? 여기가 길이군. 와, 뭐야. 하나는 봉인이고 하나는 봉인이, 하나는 가짜, 하나는 진짠가?
Where does it hurt?
힐러로서의 나의 책무를 다하겠다. 아, 뭐야. 위에 길 많네. 야, 사수장군 죽는다잉. 아, 시끄러, 씨. 비지엠이 귀 안에서 울려서 너무 극혐이고요. 설마. <laughs> 설마래. 문신술! 어, 로한의 기사다. 당신들을 구하러 왔어요. 뭐야. 로한성 뭉지기. 오케이, 갑시다잉. 아, 우리가 구하러 간 거구나. 쉬웠습니다, 폐하. <laughs> 보상이 스킬이야? 폐하, 다음 임무는 무엇입니까? 고블린 퇴치는 몸풀기 해본다. 알랄라. 그냥 우리는 그냥 미션 투 로한군 vs 어둠의 세력. 거대 오크성을 부숴라. Holy shit 배웠다. Holy shit. 존나 센데? 어, 뭐야, 병력 주네요? 싸우러 가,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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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승리한다. 우리가 승리한다. 우리는 승리한다. 왜 로한의 기사 얘네들 컴퓨터 거 근데 피 많인데? 너무 아픈데? 메딕은 계속 쓰자. 어, 메딕이 스킬 같이 쓰면은 유지되네, 하나? 개꿀? 아, 근데 홀리 엘로샤 스킬 자체가 부숴부숴 오크성
Where does it hurt?
개꿀. 유지되네. 그 사이에 터졌을 때. 오크성 왕 얘도 보스요?
오케이. 전체 회복 보너스. 오크의 왕이 죽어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이거 피통 오십만짜리 뽀개버리면, 와, 탱크 뭐야? 투석기 존나 센데? 트로 투석기 딜이 미쳤는데? 부서지렁. 님 왜 거길로 감? 트롤. 그니까 님 왜 거기 있음? 다시 스킬 써보셈. 나 스킬을 못 쓰겠네. 아, 피가, 어, 잡았다. 오케이, 일단 두 번째 미션도 클리어했어요잉. 텔포 되겠지? 오! 스킬 세 개 및 캐릭터 각성. 아, 스킬 삼 및 캐릭터 각성. 뭐 자동 텔포 되겠죠? 좋아. 와, 이제 뭐 우리 수도에 적이 들어왔어? 어? 빨강 어떡하냐? 빨리면 어떡해? 텔포 안 되는데? 스킬 자체가 다 없어졌는데? 들어가라고 여기. 아, 여길 들어가! 됐다. 어? 유닛. 나 죽었는데?
저리 꺼져라, 꺼져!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유닛이 바뀐 게 아니라 유닛이 사라졌어. 아니, 씨. 나 유닛이 씹혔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What's up? No sweat.
무슨? 뭐지 이게? 카렌 하자. 내 캐릭터 그래서 어디 가는데? 나 캐릭터 바뀌었는데? 나 갑자기 카렌 됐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님 저랑 같은 캐릭터네요. 오, 나 발록 소환 가능하네. 무슨 맵이. 이거 무슨 맵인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죽겠는데? 근데 왜 저기서 스킬이 나오냐? 나 저기서 스킬이 나와, 밑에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 필드 위에 있는 유닛, 있는 유닛은 거의 없는데? 여기서 왜 스킬이 나오지, 나? 뺏고 싶어서 뺏는 게 아니라 갑자기 캐릭터 바뀜. 빨리. 뭐지? 빨리, 빨리. 근데 이게 맵 끝, 이게 맵의 끝인 것 같아요. 이게 맵의 끝인 것 같은 느낌? 아닌가? 왜 이게 맵의 끝인 것 같지?
발록 개사기. 발록, 발록 존나 센데? 발록 완전 좋다. 공칠천이 말이야? 근데 병력의 장군인데 한 마리씩밖에 소환, 두 마리 두 마리 한 마리씩밖에 소환 못하는데 왜 이게 병력이지? 그냥 그냥 적군에 대공 유닛이 없어가지고 못 죽여. 어, 있다. 골렘. 근데 발록 피가 높네. 엄청. 피 한 칸인데? 이거 왼쪽에 있는 사람도 유닛 나오게 돼 있지. 빨림, 빨림 존나, 빨림 개불쌍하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여기서 갇혀갖고 아무것도 못하잖아. 아무것도. 존나 웃기네 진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밑에 뭐야? 로한성. 가자. 적군대장 실바리온. 이거 뮤탈만 보내도 이기는 맵 아닌가? 얘 스킬을 안 쓰네. 뮤탈 개사기. 뮤탈 너무 사기고요. 뮤탈 공 칠천이야. 공 칠천이 말이냐 뮤탈? 얘 스킬도 안 써. 어디 가냐? 쟤 어디 가? 아니 어디 가?
아니, 어, 어디까, 아니, 이 보스 어디까지 가는겨? 보스 아무것도 못하는데? 체력 회복 하는 거. 됐다, 잡았다. 의미있는 뭐 시기였습니다. 의미있는 적이었대. 빨림은 영영 게임 스켈레토 킹. 사신의 낫. 사신의 낫 하니까 엑소스 히어로 생각난다. 오, 왕이시여. 오랜만에 싸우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싸운대. 배틀 데미지 몇이지 이거? 데미지 개센데? <laughs> 이거 무조건 왼트라서 이거 무조건 왼트라서 <laughs> 무조건 왼쪽에 있는 사람한테 나온다 이거. 무조건 한 명한테 스킬 두 명 거 나가. <laughs> 존나 웃기네. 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가자 가자 가자. 나 이거 왜 probe가 probe래. <laughs> 왜 이게 두 마리야? 왜 나 드론이 두 마리요? 와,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연두랑 나랑 퓨전인데? <laughs> 이 정도면? 이게 마지막이야? 캐릭터 중복이 원래 처음 선택할 때 안 되게 돼 있는데 내가 갑자기 씹히더니 <laughs> 캐릭터 선택창으로 가버려가지고. 아, 존나 웃기네. 아, 이 무슨, 이 무슨 버그야 이게. 아, 나 배틀 데미지 세다 근데 오천오백이면은. 오케이.
빨림 텔포가 안되네. 빨강님, <laughs> 빨강님 맵 하지도 못하고 <laughs> 버, 각게, 버그 때문에 열로 텔포 돼가지고 방청객 됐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제 스켈레톤 킹 봅시다. 강력한 스켈레톤 킹이라 했거든. 어, 이거야? 나 스켈레톤 킹 두 마리씩 나. <laughs> 이거 우리 개세다. 우리 개센데? 와, 이거 뭐야? 게다가 우리 표기상으로 스켈레톤 킹 한 마리 소환인데 두 마리 소환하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쌉싸기. 게다가 얘 스킬 개 좋아. 너무 쉽다. 우리 스킬 데미지가 너무 센데? 왜 제선책으로 해놨지? <clears throat> 아니 이럴 거면 초반에 죽었다 부활해서 다시 뽑을 수 있으면 왜 초반에 주목 안 되게 해놨지? 드래곤. 아, 개좋아. 스켈레톤 킹 존나 센데? 다 왔다. 우리 근데 골리앗이 너무 세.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발로 안 죽는 거 봐. 와, 발로 간단한 거 보소. 이만짜리인데 그래도. 오케이, 일단 발로 잡았어. 야, 스켈레톤 이거 존나 웃기네. 아, 이것도 존나 웃기네. 아, 적힌 거는 한 마리 소환인데 두 마리 소환해버리네. 어, 밑에 뭐야? 밑에 방 무엇? 레버 작동 필요. 위로 가야 하나? 성문 여기도 아닌데? 아, 레버 안쪽에 있나 보다. 배틀 안 싸죠? 배틀 배틀 누구 스킬이야? 도대체 배틀은 누구 스킬이지 저건? 와, 진짜 끔찍하다 이건. 그 빨, 빨, 빨리 개웃기네. 어, 레버다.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아. 빨린 갑자기 우주 최강 됐다. 의문의 참전. 어, 탱크 주네. 오, 어둠의 전차 죽이면 돼 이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텔포 된다. 가자. <clears throat> 아, 레버 까면 되네. 됐다. 텔포다 저기. 가자. 위로 위로 위로. 보내. 와, 이거 빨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양도하네. <laughs> 스킬. 카르투스 오른팔. 야, 배틀 미쳤잖아 이거.
<laughs> 배틀 미쳐. 야, 마지막 싸움이래. 마지막이라, 마지막. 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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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이상 거 소환해. 최종 보스 카르투스 군주. 이게 뭐야? 미쳤는데? 이거 호, <laughs> 빨리 배틀 존. 이게 무슨 스카웃이 만, 만. <laughs>